집 앞에 작은 뜰이 있으면 좋겠네. 가득히 아침 햇살 빛나는 그런 뜰이 씩씩하게 잘 자라는 화분도 몇 개 놓을까. 동네들 야구공이 가끔 날아들지도 몰라. 하나 둘 셋 넷 손뼉치고 편한 신을 신죠.
그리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하늘은 이렇게 위에서
얼굴이
벽화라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저희가 그려놓으면 많은 사람들이 보고 그런 장소에 대한 인식도 다르게 하는 그런 것도 있고.
노란색은 좀 많이 칠해야 되는데.
집 앞에 작은 뜰이 있으면 좋겠네. 촉촉히 새벽 이슬 머금는 그런 뜰이
최대한 완성도 있고 좋은 벽화를 완성을 해가지고 좋은 이미지를 사람들한테 심어줄 수 있는 그런 작업이 됐으면 좋겠어요.
첫 번째 프로젝트를 삼청동에서 하게 됐는데요. 많은 분들이 관광을 오셔가지고 이런 따뜻함들을 보고 느끼지 않을까.
셋 넷 손뼉치고 편한 신을 신죠.
이어지는 둔덕은 그 뒤에 있는 다른 둔덕이라고.
봄이 오면은 꽃나무 아래
원래 회색 벽이었는데 따뜻한 느낌 받고 그냥 잠시나마 그냥 웃을 수 있는 그런 그림이었으면 좋겠어요.
날리는 꽃잎 향기에 취해서 기지개를 켜고
그려봐도 돼요?
여름이 오면 따가운 햇살 아래.
재밌어요.
오늘 여기 그림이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. 앞으로도 여기 다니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장소에서 할 수 있게 돼서 그만큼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어린아이나 관광객분들이 같이 참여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더 의미가 있는 것 같고.
저는 좀 기쁘게 그리고 있습니다. 태양이 있어야 우리가 있겠죠. 뭐 에너지?
태양을 보고 작업해서 그런지 따뜻한데요, 가슴이?
팀원들끼리 호흡도 잘 맞고 조화가 잘 됐던 것 같아요.
신기하다, 너무 잘 그린다 많이 말씀해 주셔서 되게 뿌듯한 작업이 됐던 것 같고요. 앞으로도 되게 즐겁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태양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어떤 긍정적이고 좋은 어떤 에너지, 그런 이미지 위주로 비주얼을 강조했고요. 사람들이 찾았을 때 완성된 벽화의 이미지를 보고 활기찬 에너지를 얻게끔 하는 그런 것들을 아무래도 좀 생각을 하게 됐죠.
It's a very nice picture.
어때?
기분 좋아.
かわいい.
뭔가 되게 화사하면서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여기 painting 많은데 이게 가장 예쁜 것 같아요.
It's beautiful.
It's beautiful. And everybody seems to be enjoying it. Thank you.
이쁘다.
이쁘다.
우리가 사랑하는 계절, 우리가 사랑하는 계절.
자, 여러분들 진짜 오늘 고생 많았습니다. 이틀이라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짧은 시간이었는데 굉장히 큰 스케일의 벽화를 완성을 했네요.
내일을 키우는 에너지!
하나 둘 셋 넷 오늘 난 작은 틀을 만들죠.